또 재료 소개를 좀 해야 되니까.
지금 찍고 있어.
그래. 어, 오늘은 우리 그 알바랑 리오 브런치 데이트가 있어서 요리 한번 해주려고 지금 어, 재료 준비 중이에요. 뭐를 만들 거냐면 좀 기름기가 없는 돼지고기 삶아서 좀 야채들과 이렇게 쌈 싸 먹는 쌈밥? 보쌈? 뭐. 근데 저도 사실 요리를 별로 못해서, 근데 얘네들 요리는 되게 사실 되게 심플한 것 같아요. 그냥 삶거나 아니면 찌거나 기름 없는 부위로 어, 하여튼 되게 건강식이죠. 얘네들은 아마 맛있게 먹지 않을까. 예. 우선 단호박, 무순, 그리고 양배추, 브로콜리, 두부, 앞다리살 일 킬로그램, 등갈비, 돼지 등갈비, 파프리카, 오이, 그리고 로메인 상추.
음.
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고기를 제일 먼저 삶아야 돼. 왜냐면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니까. 고기를 씻어야 되나? 아, 그냥 삶아야 되나? 고기를 여기서 삶아야 되나? 단호박은 저, 이게, 이 뭐지? 저거 해가지고 쌈장.
오, 대박.
두부는 한 조금만 하면 되니까.
잘하고 있나? 니 이래 삶는 거 맞나?
모르지. 뭐 근데 삶는 게 뭐, 뭐 어려워. 그냥 삶는 거지.
양배추 근데 이래 삶는 거 맞나? <laughs> 최, 최대가 삶아야 된다 이거?
아, 그런가?
이거 이래 삶으면 이거 죽 될 것 같은데. <laughs>
채 대야 되나? 나 채가 없는데.
채 있다. 너 했다.
아니야, 근데 양배추는 그냥 삶더라고 내가.
아, 골프채 하나 갖다 줄까? 밥 먹기 전에 힘 좀 빼놔야지.
고기를 좀 예쁘게 비껴주세요. 술이 나와야 되는데.
아주 끊임없이 아주 그냥. 얘들 진짜 미쳤다 미쳤어.
먹고도 또 한바탕 할걸? 술이 나와야 되는데.
잘 익었죠? 주방장님 아직 요리 다 안 됐나요? 하고 확인하러 왔어. 많긴 많은데?
꽉 담아주세요.
얼마 받을까요? 오늘?
예?
얘네들한테 얼마 받아야 돼요, 저?
뭘 뽀뽀나 받으면 되지 뭘 받아요.
<laughs> 앉아, 앉아, 앉아. 다들 이제 기다려야 돼. 아직 너네 먹는 거 아니야.
아 잠깐, 근데 잠깐만 넣는 순간 이게 끝나. 잠깐만 있어봐.
아니, 아니, 안, 안, 안 돼, 너네.
자, 알바 일로 와. 아, 앉아, 리오 앉아. 리오 알바 여기 앉아.
앉아, 알바 앉아, 여기 앉아.
앉아, 리오 앉아.
아니야.
알바 하나 줘봐. 알바 일로 와봐.
일로 와.
알바 일로 와. 알바 일로 와. 알바.
앉아, 앉아, 둘 다 앉아.
앉아.
리오 앉아. 야, 사진 한.
앉아. 얘네들은 아마 맛있게 먹지 않을까. 네. 얘네들은 아마 맛있게 먹지 않을까. 먹어볼까요? 같이. 얘네 뼈를 놓칠까봐. 그렇지. 오이. 알바 오이. 알바 브로콜리. 자, 쌈 싸줄게요. 자, 양배추, 고기, 쌈장, 단호박 쌈장. 이 엎드려 기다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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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하나씩. 자, 자. 표정.
요.
아이고, 야채도 잘 먹어요. 자, 먹어봐. 보자, 우리 리오도.
먹었어. 이렇게 입에 붙어 들어갔어 그게.
오이, 오이 남기셨고요. 어, 양배추 먹었어. <laughs> 양배추 먹었어. 양배추 드디어 먹었. 우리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놔둬볼까? 얘네들이 어떻게 먹는가? 마지막 몇 개는 그냥 약간 야채랑 이렇게 섞고 호박도 섞고. 자, 우리 애기들 식사하시고. 이거 먹어! 먹어! 먹어도 돼. 둘이 천천히 먹어. 리오야, 너 그냥 흡입하는 거야, 나? <laughs> 먹여주는 거 되게 짜증났다는 듯이.
엄마한테 맛있다고 엄마 뽀뽀해줘야지, 리오. 리오! 알바, 엄마 뽀뽀. 음, 잘 먹었어요? 알바 잘 먹었어요?
아, 기분 좋으면 이러구나.
어, 기분 좋으면 이렇게 비비더라고.
너무 잘 먹었나 보다.
잘 먹었어요.
뛰어?
리오도 비벼, 비벼. 알바야. 리오 오빠. 리오 오빠. 엄마 뽀뽀해줘야지. 쟤 누우면 안 일어나 절대.
지금 내가 해야지.